이륙 수능 독서는 팔십 퍼센트 확률로 지문이 나올 겁니다. 제가 작년에 수능 문제 예측을 해드렸었는데요. 현대시 하나 빼고는 다 맞췄었거든요. 올해도 평가원 문제랑 수능 트렌드를 철저하게 분석해 왔으니까 올해 수능엔 어떤 주제가 나올지 찝어드릴게요. 그리고 국어 등급 수준별로 전략도 다르게 짜드릴 테니까 꼭 적용해보세요. 자, 일단 이번 수능이랑 작년 수능의 차이부터 보겠습니다. 솔직히 작년 수능 같은 경우는 좀 나올 게 뻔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킬러 문항 배제 이슈도 있었고 경제 지문은 절대 안 나올 거다라는 약간의 믿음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측하기가 조금 쉬웠는데 올해는 경우의 수가 좀 많아져서 예측이 살짝 어려워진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도 출제 방향성을 보자면은 예전처럼 막 어마어마하게 어렵게 출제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요. 쉬운 거는 쉽게, 어려운 건 어렵게 해서 모두에게 어려운 시험지는 아니겠지만 상위권들 변별을 위한 문제들이 중간중간에 껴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추론 적용형 문제 같은 경우는 유월, 구월에서도 막 쉽지가 않았어요. 오답률이 높은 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능에서도 그런 기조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눈알 굴리기로 풀 수 없는 문제들이 결국에는 관건일 거다. 이비에스 연계 소재를 쭉 보면요. 평가원은 엄청나게 생소하거나 특정 어떤 탐구 선택자한테 유리한 소재를 내는 거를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올 가능성이 낮은 소재라고 한다면은 실생활과 동떨어져 있는 것들, 경제가 올해는 나올 수도 있는데 너무 막 그래프가 있다거나 그런 어떤 생경제가 나올 확률은 좀 낮고요. 물리나 뭐 지구과학 같은 소재 같은 경우는 나올 확률이 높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술 지문도 구평에 나왔기 때문에 수능에는 좀 예술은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 나올 확률이 높은 소재를 이제 보겠습니다. 사실상 이제 거의 정형화가 되어 있기는 한데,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는 예측이 살짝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어, 그래도 가나 지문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서양 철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고요. 법지문 같은 경우는 유월 평가원에 낸 적이 있는데 수능에 다시 나올 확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법이 나온다면 무조건 가나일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고, 동양 철학이 작년이랑 재작년에 다 어떤 동양 소재가 가나에 나왔단 말이에요, 수능에. 그럼 올해는 당연히 서양이겠지라고 생각하다가도 세 번까지는 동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요 정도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각각의 소재를 보자면은 양이 좀 많기는 한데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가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조금 더 많이 제가 지금 선정을 해놨는데, 왜냐면 이게 가나가 서양이나 동양 철학 이지선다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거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서 그래요. 법이 껴있기 때문에 제가 중요한 건 노란색 표시를 하는데 솔직히 뭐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뭐 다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법지문 같은 경우는 저는 나온다면 무조건 가나일 거란 생각이 좀 있기는 해요. 유월 평가원에 나름 문제를 잘 냈었기 때문에 법지문 중에서도 좀 추려보면은 이런 애들이 있는데 뭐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동양철학, 뭐 솔직히 뭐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얘네들 정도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어요. 계속 강조하지만 사회가 법이라면 저는 가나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가나가 아니라면 짧은 지문이 법일 확률보다는 일반 사회나 경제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브레턴우즈 같은 막 생경제, 막 환율, 관세 이런 것들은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에 진짜로 되게 어려워 보이는 경제가 나왔다? 종교가 있든 없든 간에 기도하고 들어가세요. 상당히 어려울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도 요새 메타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일반 사회의 지문이 나오면은 쉬운 지문으로 주려고 줬을 가능성이 크고요. 경제라면 아무튼 엄청 어려울 거다. 경제의 경우에는 좀 많기는 한데 실생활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 것들, 현금 영수증, 연금, 뭐 아니면 뭐 지급준비제도 이런 것들 노란색으로 체크해 놓은 애들이 나올 확률이 개인적으로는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 과학기술인데 저는 뭐 항상 수능은 아직까지는 기술이 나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작년에도 제가 기술이라고 예측하고 기술이 나왔고 나올 것 같은 소재가 나왔는데 올해도 비슷한 느낌의 기술 지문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요. 일단 과학이 나오면 화학이나 생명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요새 트렌드로 따지면 화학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도 막 어, 생명이 만약에 나온다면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 생명이다? 기도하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비문학은 다 연계를 내긴 하거든요. 일부라도 익숙한 소재를 출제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 화학이랑 생명이랑 기술이라는 기준으로 이렇게 선정을 해봤는데 이번에도 굳이 이 중에 고르자면은 에크모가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전트, 그 다음에 뭐 이런 화학, 유전자, 양자 컴퓨터 이런 애들이 좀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복합 지문이에요. 가나 지문이. 그래서 얘는 어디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넣은 거긴 한데 얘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소재당 한 열 개 정도 됩니다. 그 양은 많긴 해요. 한 사십 개 정도 되겠죠. 그 중에서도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서양 철학, 법, 그 다음에 노란색 지문들을 보자면은 뭐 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비에스 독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빡세게 내신처럼 보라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소재들이 나올 수 있겠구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 게, 독서 같은 경우에는 뭐 연계 체감이 높지는 않은데 육 평 가나를 법으로 줘버리면서 구 평은 예술이 나오면서 이제 예측이 조금은 어려워진 부분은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아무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다음에 등급별로 시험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삼 등급이 목표다. 삼 점짜리나 보기 문제는 다 버리는 식으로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 대신에 이 점짜리를 확실히 맞히는 전략, 그리고 적절한 거를 고르는 문제가 좀 어려울 가능성이 커요. 삼 등급 친구들은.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문제부터 푸시는 게 그나마 좀 더 맞힐 확률이 높을 거고요. 세 지문을 다 못 풀 확률이 솔직히 높기는 해요. 두 지문을 제대로 골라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문제수가 많은 가나를 가시되 가나 소재가 쇠시다? 항상 무작정 막 풀지 마시고 지문을 스캔을 좀 해보세요. 풀 수 있을 것 같은 거 푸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등급 목표이신 분들은 아마 한 지문 마지막 지문 날리는 게 익숙하실 텐데 별로 좋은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특정 문제들을 버리더라도 마지막 지문까지 내가 풀 수 있는 거를 다 푸는 게 무조건 이득이긴 하거든요. 특정 문제나 특정 선지에 매몰되지 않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두 번 이상 고민하지 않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최대한 많이 맞힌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등급 목표이신 친구들은 첫 지문을 잘 고르셔야 돼요. 이 첫 지문 선택이 수능에서 꽤나 크기 때문에 지문을 어느 정도 빠르게 속독하듯이 읽어보시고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한 이 문단이나 어쩌면 삼 문단까지 읽었는데도 안 읽혀, 그 시간이 아깝다고 해서 문제까지 가지 마시고 반드시 손절하셔야 됩니다. 첫 지문 뭘 골랐든지 안 읽히면 무조건 손절하시고 가나 지문을 먼저 가셔도 돼요. 소재가 맞으면. 너무 가나를 무조건 뒤로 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등급 목표이신 분들, 비문학이 만약에 육, 구월보다 제가 예상한 것처럼 좀 까다롭게 만약 출제가 된다면 저는 구월보다 비문학은 좀 어려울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근데 일 등급 목표는 친구가 어렵다? 남들은 이미 막 초상집일 거예요. 진짜 어려울 거야. 그래서 멘탈적인 부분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일 등급 실력이라면, 일 등급 목표라면 수능날 같은 경우는 실력적인 부분보다 멘탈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은 게 너무 중요하고요. 실모 비문학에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어요. 어려운 지문을 많이 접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가원 기출을 잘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이 강사라고 생각하고 강의 준비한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거든요. 지겹다 하더라도 기출은 계속 보셔야 되고, 만약에 지문을 읽다가 갑자기 안 읽혀, 내가 일 등급 목표인데, 그러면은 눈 감고 심호흡 하세요. 육, 구월을 잘 본 사람이라면 수능 때 갑자기 실력이 떨어질 수는 없는 거야. 눈 감고 차분하게 심호흡하고 뭐 손절을 하든지 한 문장씩 아니면 한 구절씩 한 단어씩 천천히 머릿속에 넣으려고 하시면 긴장되는 상황에서도 점수를 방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능 시험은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지문을 내가 잘 읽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스스로의 상태를 잘 봐야 된다는 거. 내가 지금 글을 잘 읽고 있나? 문장이 머릿속에 들어오고 있나? 평소 템포랑 비슷한가? 너무 급발진하고 있진 않나? 너무 천천히 읽고 있진 않나? 이런 생각 좀 해주셔야 되고요. 손절은 아무리 강조해도 수능 때에 지나치지 않다. 수능에서 비문학은 손절을 잘 하셔야 돼. 이 점짜리 예를 들면 되게 쉬워 보이는 거야. 내용일치야. 서술상의 특징이야. 시간 좀만 투자하면 맞힐 것 같아. 해도 기준을 정하셔야 돼. 두 번 이상 고민하시면 안 돼요. 지문도 아무리 삼 문단까지 읽었어도 이게 글이 튕기고 있는 느낌이다. 과감하게 손절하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절대 비문학 들어가실 때 몸에 힘주고 글 읽지 마세요. 어깨 막 결려가지고 막 눈 막 힘주고 그렇게 읽으면 절대 안 돼요. 항상 몸에 힘을 빼고 살짝 시험지와 거리를 두고 텍스트에 내가 차분하게 집중을 해야지, 전 집중 호흡 이런다고 막 온몸에 힘준다고 해서 글을 읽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힘 빼고 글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문학은 제가 두 번에 나눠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김강민 수능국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